Ukraine flee war and safely enter Korea. She also received the Prime Minister's commendation just a few moments ago.
네, 텐올가 씨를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고려인 3세 텐올가라고 합니다. 현재 저는 고려인 마을에서 작은 고려인 마을 가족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먼저 저에게 국무총리상이라는 감당하기 어려운 큰 상을 주심에 머리 숙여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이 상이 저의 개인에게 주는 상이 아니라 조상의 땅에 돌아와 힘겹게 살아가는 저와 같은 독립투사 후손 고려인 동포 모두 대신에 주는 상이라 여겨 앞으로 힘을 다해 서로 돕고 살아가고자 다짐합니다. 그리고 먼저 올해 들어 저의 마을에 일어났던 기적 같은 이야기를 전하고자 합니다. 지난 2월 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많은 우크라이나 거주 고려인 동포들이 전쟁에 휘말려 피란길에 올렸다는 소식이 들려와 저의 가슴이 덜컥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친척이나 그 가족들이 현재 우크라이나 많이 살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어떤 도울 방법이 없을까 생각하다 하다가 부모님 그리고 남편과 상의한 후 우선 긴급지원금 500만 원을 마련해 고려인 마을 지원센터에 후원했습니다. 당신은 혹시 도움을 요청하는 우크라이나 거주 동포들이 있을 때 사용해달라는 뜻으로 전달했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혼자 전쟁 장화를 피해 헝가리까지 피신한 10살 아니타 양의 소식이 들려오자 제가 후원한 돈이 전달되어 비행기를 타고 지난 3월 22일 무사히 할머니 품에 안길 수 있었습니다. 이어 몰도바를 거쳐 루마니아에 도착한 13살 제마르크 군도 역시 제가 지원한 후원금을 통해 광주에 거주하는 아버지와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 소식이 헝가리, 루마니아, 폴란드, 슬로바키아, 심지어 러시아로 피란을 떠난 고려인 동포들에게 알려지자 전쟁의 장화를 피해 가방 하나와 자녀를 데리고 난민센터에 머물고 있던 고려인 동포들이 날마다 전화를 걸어와 항공권을 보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런 안타까운 소식이 들어오자 마을 지도자들이 모여 대책을 마련하고자 노력하던 중 지난 3월 1일 고려인 동포들이 세계 최초로 설립한 지상파 방송이 FM 93.5 MHz 고려 방송 뉴스를 통해 모금운동 시작했습니다. 마을 주민들로 구성된 기자들이 난민센터 현지의 안타까운 소식을 뉴스로 만들어 배포하기 시작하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국내외 방송사와 언론사들이 고려인 마을 진행하고 있는 모금운동 소식을 보도했고, 이 뉴스를 접한 국내외 후원자 1천여 명이 3억 원에 가까운 후원금을 보내와 현재까지 300명 이상의 현재 전쟁 난민 고려인 동포들에게 항공권을 보내 입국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국내 귀환 고려인 동포들이 한민족의 후손으로서 긍지를 갖고 조상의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작은 힘이나마 제 최선을 다해 돕고자 하오니 저희들을 따뜻한 가슴으로 품어주실 것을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테놀가 씨가 대단한 일을 하셨네요. 예, 500만 원이라는 돈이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예, 그 이후.